백만이 안 되는 걸 백만 원 출발하지 마십니다. 자, 백만 갑니다. 백만! 회장님! 요 콜카 좀 반찬 많이 가야 돼요. 제가 웬만하면 다 드리려고 그래, 하나. 예, 웬만하면 제가 하나 드릴게요. 다른 거? 아, 아니. 자, 일단, 백만 안 계십니까? 백만! 요거는 한참 더 가야 돼요. 예, 이거는 수영 좋잖아요. 이거 보다시피 곡도 잘 들어있고요. 예, 수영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자, 백만 갑니다. 백만! 자, 백만이 안 나온 관계로 이건 내리고요. 자, 이거는 제가 차에다 실어놓고 다른 거 가져와. 아주 좋은 것만 가져와. 이거, 이거 저, 물건 좋, 좋은 것만. 요거 저 작품 좋죠? 예. 자, 이거는 관통, 아, 관통, 관통 소나무입니다. 예. 아주 근당으로 관통을 딱 잘 해놨어요. 자, 요건 해송입니다. 자, 십만 갑니다. 십만. 자, 십만 감사합니다. 예, 우리 회장님 오늘 하나 사실 것 같네. 자, 이거 하나 사주실 것 같아. 자, 오십 갑니다. 오십만. 예, 관통적입니다, 이거는. 자, 칠십 갑니다. 칠십만. 자, 칠십만 갑니다. 칠십만. 경매장님, 저, 저, 찍고 있는데 앞에 가가지고 얘기하니까 안 찍지 않습니다. 자, 칠십. 칠십만. 아, 이건, 예? 칠칠팔구 차주님. 자, 칠칠팔구 차주님 혹시 계십니까? 예, 조금만, 예, 이동해 주십시오. 자, 칠십만 쳤습니다. 예, 갔어요, 갔어요. 예. 자, 이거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제가 이 자리에서 우리 경매사님이, 예, 이거 팔았던 겁니다. 자기가 팔았던 거, 예, 자기가 팔았던 거, 다시, 예, 다시 돌아와서 제가 싸게 드릴게요. 예. 자, 혹시 칠십만 계십니까? 칠십만. 저, 백에 나갔던 겁니다. 예. 작품에 하자가 있었던 게 아니고, 하자가 있었던 게 아니라 이걸 육송으로 팔았는데 해송이었기 때문에 반품이 들어왔던 겁니다. 제가 해송이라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걸, 예, 착각하시는 것 같아요. 자, 칠십 계십니까? 칠십만이 안 계시는 바람에 이것도 유찰합니다.
자, 이거 어디가 없대? 이거, 이거, 이것도, 그거는 일단 나중에 시키고, 이거는, 이것부터 먼저 하시지. 예. 자, 이것은 굉장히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자, 굉장히 좀 될 것 같아요. 자, 수표라든지, 자, 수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정말 잘생겼습니다. 자, 수반도 좋고요. 일단 이것도 아주 서서히, 아주 서서히 출발합니다. 오십 갑니다. 자, 오십만 감사드립니다. 오, 아까 회장님 어디 가셨대요? 자, 오십만 감사드립니다. 자, 회장님! 좀 앉으십시오. 좀, 아, 찍어, 찍어, 찍어주시면 양이. 예, 예. 아, 좀, 한 번만 좀 찍어주십시오. 자, 오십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백만 갑니다. 아주 서서히 갑니다. 백만 갑니다. 백만 갑니다. 자, 백만 감사드리고요. 자, 백오십 갑니다. 백만 원짜리 그렇게 그런 에, 작품들은 아닙니다. 에, 어, 보다시피 그런 작품들은 아니고요. 내가 오십을 출발했으니까 그런 거고, 아주 서서히 출발할게요. 자, 백오십 갑니다. 우리가 현장에 가가지고 실질적으로 이거 어, 분재하시는 분들한테 에, 좌벌에 가서도 이렇게 가격 절대 못, 에, 못 삽니다. 자, 백오십만 갑니다. 자, 뭐, 사라고 강요는 안 합니다. 그렇지만, 웬만하면은, 에, 마음에 조금만 드신다고 생각하면은 조금만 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오십? 자, 유찰하고 내리겠습니다. 에, 아예, 이거는, 에, 가격대가 너무, 자, 이거는, 우리 회장님이 보시는 금액이 백이십인 건 백이십인 겁니다. 예. 근데 내가 보는 관점은 훨씬 두 배가 더 높아요. 예. 이제 관점이 보는 관점이 틀리니까 그런 거예요.
예, 참고로 이 물건이 이 물건이 참고입니다.
예.
모 경매장에서 백팔십이 나왔어요. 어, 이백이십 주라고 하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삐자고 안 돌아버려 지금. 삐자고 안 줬다고 삐자고 안 돌아버려. 이 물건이 지금 이 물건.
자, 이거 한 점만, 예. 자, 제가 한 점만 올려주십시오. 이런 거 놔두고, 화대방만 놔두고, 아주 큰 거, 한 점만 큰 거. 예. 사람들이 없으니까. 자, 예. 우리 경매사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거는, 예. 호가 이백이십, 예.
제가 저렴하게 했을 때 이백이십. 자, 수수료 제하고 다 제하고 나면은 이백이십이 콜가에서 제가 못 드렸습니다. 백팔십 달라고. 아주 지인분이 사정을 해도 제가 못 드렸습니다. 예. 근데 오늘 우리 또 나는 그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더만 우리 또 경매사님 또 그, 눈, 눈치 없이 그런 것도 얘기를 하고 있을까? 에이, 큰 거, 큰 거, 큰 거. 그거 다 들을 수 있어요? 자, 그거 들을 수 있을까? 야, 장사가 장사는 나보다 더 낫네. 아, 나도 어디 가면은 절대 힘 못 쓴다는 얘기는 안 하는데. 자, 오늘 제 거 딱 이거 한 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자, 홍성입니다. 육송의 홍성. 아주 정말 이제 제 작품 중에서는 이제 제일 좋다고 할 수 있는 거 한 점 딱 낼게요. 자, 일단 이것도 백만 한번 출발할게요. 자, 이, 감사합니다. 이백만, 백만 나오시고 이백만 갑니다. 이백. 예, 감사합니다. 자, 삼백만 갑니다. 삼백만 갑니다. 자, 삼백 나오시고. 자, 이제부터는 서서히 가, 가볼게요. 자, 삼백오십 갑니다. 제가 웬만한 거 드리, 드리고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오십 갑니다. 삼백오십. 자, 이거 애로, 한 애로. 예, 우리 경매사님이 안 계시고, 아, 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얘기해 드립니다. 이거는 콜가 오백이었습니다. 예, 내 입으로 말하기 참 쑥스러운데요. 예, 콜가는 오백이었습니다. 자, 웬만하게 나오면은 제가 드립니다. 자, 삼백오십 찾아봅니다. 삼백오십. 자, 거창 회장님, 삼백오십. 우리 회장님 삼백오십. 요거는 찍으셔도요. 예, 요거는 제가 사실 출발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 오늘 사실 분들을 이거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있어봐야 세 분. 예, 딱 있어봐야 세 분이에요. 지금 세 분 놔두고 지금 경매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자, 삼백오십. 자, 나, 에, 나사님 삼백오십 찍었어요. 삼백오십 찍어보시죠. 삼백오십 찍어봐. 나갈 수도 없어. 에, 혹시 사장한테 나 들을 수도 있어. 마음에 들고. 에. 삼백오십. 진짜 잘생겼어요. 자, 완성목입니다. 자, 삼백오십 찾아봅니다. 잘생겼습니다. 에. 자, 전체적인 수영도 괜찮고.
자, 삼백오십, 삼백오십, 삼백오십. 자, 삼백오십 안 계십니까? 자, 소나무 한 점만 팔고 가야 되는데. 자, 삼백오십 안 계세요? 자, 삼백오십이 안 계시는 바람에 혹시 제가 넉점을 일괄로 한번 올려보, 올려봐 드릴까요? 회장님 어떻습니까? 혹시 가격 콜이요? 넉, 예, 넉점 일괄로. 아, 뒤로 누가 있죠? 아, 아, 그래? 아, 그래, 들으세요.
아니야, 나는 안 해도 돼. 아니야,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자,
자, 마지막.